디지털이 대한민국을 바꾸어 나가고 있습니다.
미래 사회는 디지털 향유권이 보편적 권리로 보장되어 누구나 그 혜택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사회입니다.
혁신적인 디지털 기술은 행정, 게임, 의료 등에 결합되어 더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.
정보를 서로 공유할 수 있게 한다면은 이 정보가 융합이 될 때 엄청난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
디지털과 인공지능을 잘 활용하는 디지털 플랫폼 정부의 등장으로 국민의 삶은 더욱 편리하고 안전해지고 있습니다. 디지털 플랫폼 정부는 행정 서비스의 획기적인 개선과 함께 우리 사회의 안전망을 보다 더 촘촘하게 이어줄 것입니다. K-콘텐츠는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뻗어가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K-콘텐츠의 수출액은 백삼십이억 사천만 달러로 이 차 전지, 전기차보다도 높은 수출액을 달성했습니다. 또한 게임 산업의 연간 매출액은 이십이조 원으로 영화, 음악보다 크며 출판, 방송과 비슷할 정도로 그 영향력이 크게 증가하였습니다. 게이머의 권익 보호는 윤석열 대통령의 강력한 의지가 반영된 것으로 특히 삼월부터 시행되는 확률형 아이템 정보공개 제도는 공정한 게임 문화를 조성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.
게임을 질병으로 보던 기존의 왜곡된 시선은 바뀌어야 됩니다. 게이머가 우선이고 확률형 아이템 정보를 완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의료 서비스 분야도 혁신적인 제도와 첨단 기술의 혜택을 국민 모두가 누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직접 병원에 가기 어려울 때 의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비대면 진료를 활성화해 나가겠습니다. 환자의 진료 기록을 원하는 의료기관에 전자적으로 보내는 진료정보 교류 시스템을 확대하였습니다. 흩어져 있는 진료 기록과 처방 정보를 하나의 앱에서 관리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디지털이 만드는 혜택을 국민 모두가 골고루 누리는 디지털 모범국가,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.